아니, 이번에는 이제 곧 있으면 구독자들이 오는데
네. 네.
그 중에 분명히 팔자가 센 사람이 있을 거예요.
그렇지.
네, 점집에 가면 항상 팔자가 세다. 네가 팔자가 세니까 이따위로 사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팔자 센 사람들, 그런 분들의 특징 뭐 있어요 혹시?
네. 특징이라기보다는 저는 팔자 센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. 이분들은 팔자가 드세다. 왜 우리가 여자가 치마만 둘렀지 남자의 성향을 뭐 가지고 있다. 직성을 가지고 있다. 뭐 너 기구한 팔자다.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잖아요. 넌 팔자가 세다. 직성이 높다. 이런 얘기들을 듣는 사람들은 좋은 사주를 가졌다 보시면 돼요. 왜냐하면 욕심이 많다 보니까 과하게 하다 보니 내가 탈이 나는 법이다. 그렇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좋은 사주 팔자를 가지고 있는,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근데 이게 내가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는 그 직성들을 눌러먹지 못했기 때문에 대박이 터지지 못하고 내 팔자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고비고비들을 많이 겪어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좋은 사주를 가졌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 수도 있는 거예요. 경험이라든지 이런 거. 나는 그게 나쁘다고 보지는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사주만 적당하게 누르고 가신다면 내가 밥그릇 큰 거에 그만큼 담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. 그래서 사주를 내가 팔자가 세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너무 나쁘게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직성 팔자를 좀 눌러서 가는 가물 자체, 우리가 가물이다 어쩐다 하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좀 누르고 가시면 내 밥그릇에 가득 담을 수 있는 운들은 많다, 복들은 많다. 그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. 진짜야. 사람이 생각을 해봐. 죽어라는 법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내 사주팔자의 어떠한 성향이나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잘 살려서 눌러만 주면 미쳐 날뛰지 않는다라는 거죠. 아시겠죠? 팔자 세다 소리 듣는 분들 오세요. 저보다 더 셀까?
그렇게 크게 나쁜 건 아니다.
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. 좋기 때문에 그래요. 팔자가 센 사람들은 특징이 그래. 욕심이 많고 내 주변에 사람이 많고 내가 베푸는 사람들도 있고 또 나를 복돋아주는 사람들도 있고 사람도 인복도 있어라 뭐도 있어라 다 있어. 그 사람들은 아유 나는 베푸는데 왜 돌려받지 못해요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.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해서 눌러만 가면 이 사람들은 오히려 더 잘 살 수 있어요.
말년에 복 있다 그런 사람도 있잖아.
네.
그거 내 같은 팔자거든. <laughs> 내가 잘 살지.
복이 있겠나?
나 그 팔자 좋다더라. 말년에 엄청나게 좋다더라.
<laughs>